예, 안녕하세요.
네.
예.
본인 상담이신가요?
아니, 손자, 예.
아, 손자 상담을 원하세요?
예, 예.
예. 나이, 키, 몸무게를 알고 계십니까?
예.
네. 안내를 해주시겠어요?
나이는, 예, 나이 10살.
네. 네.
키는 1m 35.
네.
몸무게는 34kg.
34kg요.
예, 34.
예, 예.
예.
어떤 점이 불편할까요? 유창길 원장님께 말씀해 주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손자가, 예.
손자가
예, 한 달 반쯤 됐네. 어느 날 갑자기 자고 나더니 가려워서 막 잠을 못 자, 예.
어디가 가렵던가요?
온몸 전체가 다 그래, 예.
예.
벌겋고, 몸, 등에도 그렇고, 다리에도 그렇고, 배도 그렇고, 팔에도 그렇고, 다 그래, 예.
네.
그리고 이튿날은 좀 피부가 같더만은, 예, 선생님이 이거는 체질이 개선이 돼야 낫지, 나서 병이 아니라 하더랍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저 약을 주시더랬고요.
예.
가려울 때만 미개라고.
예.
그래, 가려울 때는 미기가 그게 또 한 2, 30분에 싹 또 없어지더라 하네, 예.
약을 하니까, 예.
예, 가려워서, 워낙 가려워서 막 약을 바리는 거는 안 주고, 집에서는 뭐 파스 정도로 막 물파스를 뿌리고 와가 가려우니까, 그 약을 먹이니까 한 2, 3분, 한 2, 30분 내로 막 그게 싹 없어지더랍니다.
예. 네. 아, 그래요?
예.
예.
그런데 며칠 있다가 또 가려고, 예.
아이고, 또 그랬어요?
예, 그런데 선생님이 과일, 사과를 먹이지 마라 하더라고요.
사과. 예, 사과도 그 알러지가 생길 수 있어요.
예. 예, 사과는 먹이지 마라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계속 그래, 한 며칠 만에 또 한 번씩 그래주고 한 번씩 딱 가렵고, 그래.
예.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되셨나 봐요.
예, 예, 그게 평생을 가져가는 병이라고 이런 소리를 들었다 하는데, 예,
<laughs> 아니, 평생을 가는 건 아니고요. 이제 피부에 그렇게 가려움증이 10살 된 친구가 이렇게 자꾸 반복적으로 나오는 건데, 이렇게 어린이들이 이제 피부에 가려움증을 호소하는 경우는요, 첫 번째는 이제 알러지성 체질인 경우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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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레르기스.
알레르기성 체질.
예,
아까 이제 그 의사 선생님이 사과 얘기했죠. 그 사과는 요즘에 왜 그러냐면은, 요즘 그 무농약 유기농 사과를 찾기가 사실 상당히 힘듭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요즘 나오는 그 먹거리에 관한 건강 서적들을 이제 쭉 살펴보면요, 사과를 먹지 말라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지금 2, 3년 내로 꽤 많아졌어요.
예, 예, 예,
사과가 아침에 사과 하나 먹으면 보약이라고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사과가 몸에 좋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막 먹고 그러신 분들이 많았는데, 최근에 이제 발표되는 이제 논문이나 성분 분석표를 보면은 사과를 분석해봤더니 상당히 어떤 그 첨가되는 것들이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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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배 과정에서 유지시키기 위해서, 표면의 광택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뭔가를 작업을 한 게 많다.
예, 예,
이런 주장을 하는 화학자들, 식품 영양학자들이 많아졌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사과가 요즘에 보면은 먹고 나서 알러지가 생기는 어린이들이 사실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사과뿐만 아니고요. 과일도 알러지가, 특정 과일에 알러지를 보이는 어린이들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갑각류나 어떤 열매, 어떤 특정 음식에 알러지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예.
이런 경우들은 알러지, 그 자극이 될 수 있는 음식을 일단 먹지 말아야겠죠.
아, 과일은 좀 절대로 금물이고, 예, 예,
예. 어머니, 그러니까 모든 과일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알러지가 나타난 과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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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과일을 안 먹으면 안 되죠. 이 비타민 섭취나 섬유질 섭취를 하기 위해서 과일을 먹어야 되는데 본인한테 알러지 유발하는 걸 먹지 말아야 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간혹 이렇게 알러지가 있다가 아토피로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아토피로 가는 경우가, 예, 예,
예, 간혹 좀 이게 반복되다가 밤에 이제 계속 가렵고 이제 장시간 지속되면 아토피죠.
예, 예,
그러니까 알러지에서 아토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아토피가 됐다면은 그것은 이제 치료를 좀 해야 돼요.
예.
치료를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아토피까지 간 것 같지는 않고 알러지성 피부염으로 보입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그 약을 먹었을 때 빨리 가라앉았던 이유는 그 양방에 항히스타민제가 있어요.
예, 예,
알러지를 안정시키는 약. 그래서 그걸 먹으면 빨리 가라앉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알러지가 맞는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건 어머니, 과자나 빵이나 라면이나 피자, 치킨 이런 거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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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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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런 거 과자, 이런 가공식품, 라면, 피자, 치킨, 햄버거, 콜라 이런 거를 완전히 끊어야 돼요. 그래야지 알러지가 좋아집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아이한테, 손자한테 좋은 음식, 자연 음식, 시골에서 나오는 좋은 음식으로만 먹여보세요.
예, 예,
그럼 알러지가 좀 가라앉습니다.
예.
네, 참고하십시오.
선생님,
네.
네.
예, 그럼 그 약을 그럼 계속 그래 가려울 때마다 먹어야 됩니까?
가려운 게 나왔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잠깐 먹고 이제 다시 안정된 다음에 나오지 않도록 해야겠죠?
예. 나오지 않으려고 못 자야 됩니까, 선생님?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음식들, 그걸 한번 꼭 지켜보세요.
예.
아이가 과자 먹나요, 어머니?
예, 선생님. 과자 좀, 옷에는 좀 덜 먹어.
아,
자기가 답답하니까요. 워낙 가족이 잘 안 먹어요.
예, 과자를 딱 끊어보세요, 일단.
예, 그리고 뭐 고기 종류는 괜찮습니까?
네. 고기 종류도 어머니, 구운 고기나 이렇게 너무 많이 먹지 말고요.
예. 예.
삶은 형태로 미역국에 넣은 소고기 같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먹던 고기 섭취법 있죠?
예. 예.
그런 식으로 먹여주십시오.
예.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상담 전화 고맙습니다.